기본 조립까지는 했는데요. 보시다시피 틈새가 엄청 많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실리콘을 싸가지고 쫙, 예, 완벽하게 돌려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. 다용도 실리콘. 이쪽 모양이 별 상관없습니다. 왜냐하면 그릴을 덮을 거기 때문에, 예, 최대한 기능, 기능 위주로 실리콘 잘 못 쏘는 <laughs> 변명입니다. <laughs> 아, 실리콘 작업이 마무리되었습니다. 이거를 덮어야 되는데 여기 좀 구멍이 없어졌죠? 요거를 여기다가 옮겨 심는 작업을 해야죠. 자, 이제 이거를 넣어 보겠습니다. 이걸 넣으려면은 옆판을 떼야 돼요. 이제 안전한 작업을 위해서 진공관을 다 빼고요.
와, 이거 빼기 쉽, 쉽지 않겠는데? 겨우겨우 뺐습니다. 겨우겨우. 넣기 전에 육안으로라도 한번 확인하겠습니다. 과연 들어갈까요? 계산상으로는 딱 맞게 들어가는데. 아, 안 들어간다. <laughs> 아, 잠깐만. 와, 이걸 어떻게 해? 밀어 넣어 그냥? 이렇게? 어, 어, 들어간다, 들어간다, 들어간다. 그렇지, 그렇지. 와, 제가 살면서 뭔가 이렇게 정말 제대로 맞춰본 적 처음이네. 딱 맞게 들어가네. 와, 사실 여기에서 좀 추가를 해야 될 상황이 있어요. 밑에 구멍을 크게 낼 겁니다. 좀 열 빠지는 구멍을 내야 되고, 그리고 고정을 해야 되는데 그건 나중에 하도록 하고, 오늘은 일단 이 상태로 조립해가지고 소리 한번 들어보는 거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에이, 뭐야. 와, 완전 딱 맞네. 자, 아직 실리콘이 마르기 전이지만 소리 한번 들어봐야죠. 네, 궁금하잖아요.
아빠, 아빠 이거 다 하고 아, 같이 게임하자.
음.
아빠 이거 먼저 하고 있을 테니까.